미디어유스 이정화 기자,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신진연극인의 성장 지원과 교류 커뮤니티 확대를 위해 기획, 진행된 이천이십오 그레이트 연극대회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다. 서울 한강공원 내 문화예술시설에서 진행된 해당 행사는 활동기간 삼 년 이하의 신진 연극인들이 삼 분 이내 일 인극으로 일 대일 경연을 펼쳐 수상자를 선발하는 대회였으며, 대회의 심사는 사 인의 전문가 평가와 사전 모집을 통해 구성된 오십 인의 일반 관객, 시민, 평가로 진행되었다. 대회는 평일 낮 시간대에 진행된 행사임에도 현장 관객이 약 이백 명 이상 몰리며 높은 관심 속 성황리에 진행되었다. 대회의 결과는 다음과 같다. 대상 서재희, 여, 최우수상 조은성, 남, 우수상 김준성, 남, 장려상 나정민, 남, 이정현, 여, 김문수, 남. 대상을 받은 서재희 배우는 이천십구 년 높은 인기 속 방영한 케이비에스 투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의 한 장면을 가지고 일 차 경연 무대에 올랐으며 부드럽고 현실적인 연기를 선보여 전문가 평가단의 극찬을 받았다. 최종 이 차 경연에서는 이천십팔 년 개봉하여 많은 호평을 받은 영화 허스토리의 한 장면을 가지고 무대에 올랐으며 현실적이고 무게 있는 연기로 현장 관객의 마음을 울렸다. 서재희 배우는 올해 기억에 남을 배우, 연기를 참 잘하는 배우 등의 찬사 속 대상 수상자로 선발되었다. 최우수상을 받은 조은성 배우는 이천십오 년 개봉하여 많은 관객을 모은 영화 연평해전의 한 장면을 가지고 무대를 꾸몄다. 해당 무대는 많은 현장 관객의 눈시울이 붉어지게 했으며 단숨에 관객을 몰입시키는 매혹적인 에너지를 가진 배우라는 평을 받기도 하였다. 이천십오 년 높은 주목을 받은 에스비에스 드라마 풍문으로 들었소의 한 장면을 가지고 최종 이 차 경연 무대에 오른 조은성 배우는 일 차 경연 때와는 전혀 다른 화려한 연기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단을 놀라게 했으며 잊히지 않을 배우, 재미있는 배우 등의 호평 속 최우수상을 받았다. 우수상을 받은 김준성 배우는 일 차 경연에서 이천십구 년 많은 화제 속 방영한 티비엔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의 한 장면을 가지고 무대에 올랐으며 강렬하고 매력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단의 이목을 주목시켰다.
최종 이 차 경연 때에는 이천십칠 년 개봉하여 국내에서도 큰 사랑을 받은 일본 영화 행복목욕탕의 한 장면을 가지고 무대에 올라 일 차 경연과는 백팔십 도 다른 느낌의 따뜻하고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였으며, 방금 보여준 짧은 독백만으로 한 편의 단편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. 강한 울림을 주는 연기자 등의 호평과 함께 우수상 수상자로 선발되었다. 장려상 수상자인 나정민, 이정현, 김문수 배우 또한 개성 넘치는 무대를 선보여 심사위원단과 현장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경연 무대 이후 큰 환호와 많은 응원을 받았다. 이천이십오 그레이트 연극대회 운영사무국은 이번 수상자 모두를 다시 만나볼 수 있는 문화예술 행사를 다가오는 오월 진행할 예정이라는 소식을 전했다.